아멘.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시간 허락하셔서 예배의 자리로 모이게 하시고 말씀의 시간을 허락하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함께 말씀을 나누는 이 시간을 통해서 놀라운 깨달음과 또 지혜를 얻어서 이곳에 모이신 모두의 삶이 온전히 주님을 따르고 또 의지하기로 다짐하는 귀한 은혜의 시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의 제목은 더 좋은 대제사장과 더 좋은 언약입니다. 어, 말씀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먼저 여러분들께 한 가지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어, 여러분들께서는 왜 그리고 무엇을 위해 교회에 다니고 계십니까? 한번 스스로의 마음속에 그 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평소에 이러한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저 역시도 십 년 이상 사역을 감당하면서 이러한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본 기억이 잘 없기 때문입니다. 저는 태어나면서부터 목회자 가정에서 태어난 모태신앙인으로 주일학교를 거쳐서 또 청년회 때에는 대부분의 시간을 교회에서 지냈기 때문에 교회를 다니지 않는다라는 것과 또 교회를 떠나서 산다라는 것은 한 번도 생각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따라서 왜 그리고 무엇을 위해서 교회에 다니고 있는지에 대한 고민 역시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모두 어떠한 사람들입니까? 교회에 다니고 있는 믿음의 성도들 아니겠습니까? 따라서 제가 드린 이 질문에 대한 답을 해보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한 일입니다. 아무런 이유도 없이 혹은 목적도 없이 그냥 단순히 어려서부터 습관적으로 교회에 다녔기 때문에 혹은 부모님께서 교회에 꼭 나가야 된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것이 아니라면 음, 살면서 종교 하나쯤은 가지면 좋겠다라는 이러한 생각에 교회를 다니고 계신다면 이것은 너무나도 큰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만약 혹시라도 이러한 모습이 지금 우리의 모습 가운데 있지는 않은지를 한번 되돌아보길 원합니다. 그리고 만약 우리 스스로 이러한 질문에 대한 답을 내릴 때 명쾌한 답을 내리지 못하고 혹시나 마음에 그 주저함이 있으셨다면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게 될 이 히브리서 말씀을 통해서 그 해답을 찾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히브리서는 그 당시 시대를 살았던 유대의 그리스도인들이 수많은 곤경과 또 박해로 인해서 기독교 신앙에 대한 갈등과 실망감을 가지고 있을 때 그들을 위로하기 위해 보낸 권면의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비단 그 시대를 살아갔던 사람들에게뿐만 아니라 오늘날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에게도 동일한 위로와 격려의 메시지를 전해주는 책입니다. 그렇다면 무엇을 위해 또 위로와 격려를 전해주고 있는지 우리는 같이 살펴볼 텐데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참된 진리를 통해서 우리에게 전해주게 되는 것을 계속해서 살펴보게 보길 원합니다. 미국의 유명한 저술가이자 목회자들의 목회자라 불리었던 워렌 위어스비 목사님은 이렇게 말씀했다고 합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하나님은 좋은 것으로 시작해서 더 좋은 것을 주시고 마지막에 가장 좋은 것을 주십니다. 이러한 위어스비 목사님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 점점 더 좋은 것을 허락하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세상의 기준에서는 외관상으로 볼 때 처음에는 좋아 보이는 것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더 낡아지게 되어 있고 끝내는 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와 다르게 좋은 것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점점 더 좋은 것을 우리에게 허락하시다가 끝내는 가장 좋고 가장 영원한 것을 허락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오늘 본문 히브리서 팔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에서는 이 땅의 대제사장들과 비교되는 하늘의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의 우월한 사역과 옛 언약 그리고 새 언약의 대조를 통해 우리를 향한 그리스도의 사역이 지금 이 순간에도 멈추지 않고 계속되며 기존의 약속도 좋았지만 점점 더 좋은 약속을 허락하고 계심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히브리서 팔 장 일 절에서 이 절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하는 말의 요점은 이러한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라. 그는 하늘에서 지극히 크신 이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으니 성소와 참 장막에서 섬기는 이시라. 이 장막은 주께서 세운 것이요. 네, 함께 읽어보았던 이 일 절에서 이 절의 말씀에서는 하나님 우편으로 승천하신 그리스도와 그분의 섬기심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어, 앞선 히브리서 칠 장의 말씀을 간단하게 살펴보면은 예수님께서 이스라엘의 최초의 대제사장이었던 아론과 또 그 계열의 어떠한 제사장들보다 더 위대한 제사장이다, 그렇게 설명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가장 위대한 대제사장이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심으로 가장 큰 영광을 누리고 계신 분이심을 또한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말씀은 시편 백십 편 일 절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로 발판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라는 이 말씀을 인용한 것으로서 그리스도에 대한 이러한 묘사는 그분의 신성을 입증하는 데 중요한 구절이 되기도 합니다. 또한 마태복음 이십육 장 육십사 절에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제사장 가야바가 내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인지 우리에게 말하라는 그러한 도전적인 말에 어, 권능의 우편에 앉아있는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우편의 자리는 마땅히 그리스도께서 앉으셔야 하는 곳으로서 어, 그분께서는 앞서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어떠한 대제사장들보다도 뛰어난 하나님의 아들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하늘의 성소는 천국의 성소로서 하나님의 거처를 가리킵니다. 하늘의 성소는 이 땅의 지상에서의 성소와는 다르게 그리스도께서 대제사장으로 섬기고 계신 영적인 영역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께서는 하늘 성소에서 어떠한 사역을 감당하고 계신 것일까요? 이 땅에서의 성소의 개념은 어떻습니까? 희생 제사를 드림으로 인해 다른 이의 죄에 대한 속죄제를 올려드리지만 하늘의 성소에서는 더 이상 희생제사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께서는 이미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과 또 부활 승천하심으로 인해 죄의 대속을 위한 최종적인 제사를 이미 완성하셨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그리스도의 하늘 성소에서의 사역은 이 땅에서의 드리는 제사와 같이 세상에 있는 것의 모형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초월적인 실체를 의미하는 것으로 우리는 이해를 해야 합니다. 지금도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구세주시요 또 영원한 중보자로서 마땅히 그분께서 취하셔야 할 자리에 앉으셔서 섬기고 계시고 또 장차 하나님께로 나아갈 우리를 위해 그 길을 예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이러한 놀라운 사랑 또 그 은혜를 베푸시는 우리 주님만을 온전히 믿고 따르며 흔들리지 않는 신앙을 붙들고 살아가는 귀한 은혜가 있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이어서 삼 절에서 육 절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대제사장마다 예수께서 만일 땅에 계셨더라면 제사장이 되지 아니하셨을 것이니 이는 율법을 따라 예물을 드리는 제사장이 있음이라. 그들이 섬기는 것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라. 모세가 장막을 지으려 할 때에 지시하심을 얻음과 같으니 이르시되 삼가 모든 것을 산에서 네게 보이던 본을 따라 지으라 하셨느니라. 그러나 이제 그는 더 아름다운 직분을 얻으셨으니 그는 더 좋은 약속으로 세우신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시라. 아멘. 우리가 방금 읽은 이 구절에서는 대제사장의 직무에 대해서 언급하면서 또 동시에 그리스도의 사역과의 대조를 이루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땅에서의 성소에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대제사장들이 맡은 일은 예물과 제사드림입니다. 여기서 이 예물은 소제를 가리키는 것이고 제사드림은 속죄제를 의미합니다. 마찬가지로 그리스도께서도 희생제사를 드리도록 세움을 입으셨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그 희생제사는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하나님께 자신의 생명을 드림으로 인하여 단번에 이루신 것으로 그 누구도 모방할 수 없는 완전한 제사였습니다. 따라서 죄로 인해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없는 사람에게는 이보다 더 좋은 제사는 있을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리스도께서 열어놓으신 이 길이야말로 구약에서 대제사장들이 행하였던 그 어떠한 방법보다도 더 우월한 것입니다. 이제는 더 이상 구약의 제사는 우리에게 필요하지 않습니다. 이미 좋은 것을 우리에게 허락하셨는데 우리가 그 좋은 것을 다 마다해버리고 그것보다 더 떨어지는 방법을 택할 이유가 전혀 없기 때문인 것이죠. 한 가지 예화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어, 이 이야기는 용궁이라는 가상의 공간을 배경으로 하는 이야기입니다. 하루는 용왕이 새로운 법을 만들어서 당장 시행하라는 그러한 어명을 내립니다. 그 새로운 법은 바로 꼬리가 달린 자들은 모두 다 죽여라 라는 법이었습니다. 그런데 꼬리가 없는 물고기가 과연 얼마나 되겠습니까? 대부분의 물고기는 다 꼬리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너무나 많은 물고기가 죽어 나아갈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용궁 한쪽 구석에 한 마리의 개구리가 숨어서 두려움에 벌벌 떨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 모습을 본 메기가 그 개구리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용왕께서 명령하시기를 꼬리 있는 자는 모두 죽이라 하셨기에 나는 두려워 떨면서 울지만 너는 꼬리도 없는데 왜 그렇게 두려워하는 것이냐? 라고 말이죠. 이에 개구리는 떨면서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물론 지금은 꼬리가 없지만 혹시라도 용왕님께서 올챙이 시절에 나에게도 꼬리가 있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이를 추궁하실 것이 염려되어 두려워 떨고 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결국 이 예화에서 이 개구리의 모습은 어떻죠? 지난날의 자신의 모습에 얽매여서 현재의 모습을 바라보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만약 우리의 모습도 여전히 이전의 것에 집착하고 얽매여 있다면 이미 좋은 것을 허락하여 주신 주님의 그 크고 놀라운 은혜를 온전히 바라보지 못하게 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로 부르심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더 이상 이전에 낡아빠진 관습과 제도에 더 이상 얽매일 필요가 없고 더 좋은 대제사장 되시는 그리스도께서 허락하신 더 좋은 것을 누리며 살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이곳에 모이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서는 새롭고 좋은 것을 허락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온전히 누리고 풍성하게 채우심의 그 은혜를 사모하며 살아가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우리는 이쯤에서 그리스도께서 이전의 것 대신 주시는 새로운 곳이, 새로운 것이 과연 무엇인지에 대해서 함께 살펴볼 필요를 느끼게 되었습니다. 히브리서 팔 장 칠 절과 팔 절 그리고 십삼 절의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저 첫 언약이 무흠하였더라면 둘째 것을 요구할 일이 없었으려니와 그들의 잘못을 지적하여 말씀하시되 주께서 이르시되 볼지어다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과 더불어 새 언약을 맺으리라. 새 언약이라 말씀하셨음에 첫 것은 낡아지게 하신 것이니 낡아지고 쇠하는 것은 없어져 가는 것이니라.
방금 읽었던 이 구절에서는 그리스도께서 이스라엘의 집과 또 유다의 집에 새 언약을 맺으시겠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기 본문에 나오는 이 언약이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디아데케라고 하는데요. 두 당사자 간에 보장된 합의를 가리키는 것으로서 양쪽 모두에게 유익한 내용을 담는 것이 특징입니다. 따라서 각 언약의 당사자들은 책임져야 하는 그 상황에 대해 동의를 하고 그 언약을 봉인하게 되는데, 만약 어느 한쪽이라도 그 계약의 내용을 제대로 이행하지 못하면 그 언약은 파기되어 버립니다. 물론 이러한 언약의 의무사항은 둘 중에 더 강한 편에서 먼저 제기하는데, 구약시대에는 이러한 언약을 제안하신 장본인이 누구시죠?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분께서 친히 세우셨던 그 언약을 수용할 수 있도록 아브라함과 또 이삭과 야곱 그리고 그의 자손들과 같은 사람들을 초청하신 것이죠. 그렇지만 그렇게 주어졌던 옛 언약은 그 언약을 받는 사람들이 지켜야 할 그 의무를 온전히 시행하지 못하였기 때문에 파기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생각해보면 그 답이 나오죠. 계속해서 그들은 하나님의 언약을 어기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허물을 계속해서 볼 수밖에 없으셨던 것이죠. 그 언약 가운데 일부는 하나님의 율법을 온전히 지켜 행하는 것이 포함되어 있었는데, 그 가운데는 특별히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라는 것이 강조되어 있고 주의하셨습니다. 그런데 백성들은 하나님을 섬겼다가 또 떠나기를 반복하다가 결국에는 불순종의 길을 택하고 말았던 것이죠. 더 이상 이 언약을 지켜 나아갈 수 없게 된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은 결국에는 신약 시대에까지 이르러서 스스로 구원의 자리로 나아갈 수 없는 사람들에게 이제는 새롭게 지켜야 할 언약이 필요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 언약이 무엇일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허락하신 새 언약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앞선 육 절에서 살펴본 것처럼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가 되십니다. 히브리서에서 사용되는 이 중보자라는 단어는 언제나 새 언약과 관련된 이 관계 속에서 사용되었습니다. 실제로도 새로운 언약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새로운 중보자를 필요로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세워진 새 언약의 중보자는 언약에 속한 양측이 각자 지켜 나아가야 될 그 언약의 사항들을 잘 지킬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감당합니다.
하늘 성소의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의 죄를 위해 자기 자신을 희생하셔서 디모데전서 이 장 오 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라는 이러한 말씀과 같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 모두가 용납받는 존재가 되도록 보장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처럼 새로운 언약은 이전의 언약과 비교해 보았을 때 더 좋은 약속을 근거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새 언약이 가지는 특징은 과연 무엇일까요? 우리는 계속해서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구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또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것이니 내 법을 그들의 생각에 두고 그들의 마음에 이것을 기록하리라. 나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게 백성이 되리라. 또 각각 자기 나라 사람과 각각 자기 형제를 가르쳐 이르기를 주를 알라 하지 아니할 것은 그들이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앎이라. 내가 그들의 불의를 긍휼히 여기고 그들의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새로운 언약이 지니고 있는 특징은 바로 하나님의 법이 우리의 내면에 새겨진다라는 것입니다. 새로운 언약은 더 이상 외적인 부분에 강조를 두지 않게 됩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내면을 조명하셔서 그리스도의 말씀에 더욱 집중할 수 있게 만드시고 또 우리의 양심이 활동하게 하시며 또 우리에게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그러한 믿음과 마음을 허락하십니다. 그런데 신약 성경을 보면은 여전히 옛 언약에 머물러 있는 그룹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들이 누굴까요? 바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었습니다. 그러한 종교 지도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경건함을 드러내기를 좋아하는 자들이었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오 절의 말씀을 보면 또 너희는 기도할 때에 외식하는 자와 같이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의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여전히 과거의 언약과 율법에 얽매여 있었기 때문에 외적으로 드러나는데 더 많이 노력하고 집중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자들을 향해서 그리스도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삼 절의 말씀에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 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여기서 이들의 큰, 가장 큰 문제점이 드러나는데 그것은 바로 자신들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까지도 그 영향을 끼친다라는 것입니다. 아마도 많은 유대인들은 이러한 종교 지도자들의 모습과 또 그들의 신앙을 보면서 천국을 꿈꾸고 사모하며 살아갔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이 그들을 향해서 열리는 천국 문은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 옛 언약을 따르는 모습은 완전히 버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시는 그 새 언약을 따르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새 언약이 지니는 또 다른 특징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에 대해 아는 지식과 완전한 죄 용서를 제공합니다. 옛 언약에서는 하나님에 대해 알기 위해서는 반드시 중재자인 제사장이 필요했지만 새로운 언약 안에서는 작은 자부터 어린아이에서부터 큰 자에 이르기까지, 어른에 이르기까지 모두가 다 하나님에 대해 알 수 있게 됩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의 말씀을 보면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제 믿는 자들은 누구라도 각자가 개개인이 기도함으로 하나님을 알고 그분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 약속을 바르게 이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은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드리신 희생 제사로 인한 결과로 인해 가능해진 것들입니다. 따라서 새 언약 안에 속해 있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가로막는 죄가 더 이상 아무런 힘을 발휘하지 못하게 됨을 기억하며 믿음으로 담대히 맡기신 사명을 잘 감당해 나아갈 일만 남아 있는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더 좋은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더 좋은 언약인 새 언약을 허락하셨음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왜 우리를 위해 죽으셔야만 했고 왜 부활하셔서 하늘 성소에 오르셔서 우리를 위해 지금도 여전히 중보하고 계시는지에 대해서도 올바른 이해를 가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우리는 그리스도를 따라서 더 나은 모습과 더 나은 신앙인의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베푸신 그 놀라운 사랑을 기억하면서 우리에게 허락된 복음 전파의 그 사명을 온전히 잘 감당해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하고, 또한 우리가 버려야 할 습관과 또 좋지 못하였던 것들은 모두 다 내려놓고 온전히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주님의 가르치심과 그 말씀에 아멘으로 화답하며 순종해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나의 믿음이 성숙되는 것뿐만 아니라 믿음이 연약한 자들은 끌어주며 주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는 담대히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귀한 사명이 됨을 기억함으로 오늘 이 자리에 모이신 우리 모두의 삶이 그러한 믿음과 신앙으로 무장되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날마다 주님이 부어주시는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그러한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시간 주신 말씀을 생각하면서 같이 찬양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